안녕하세요. 얼큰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문법 마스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분사 구문을 만들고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사 구문을 나가기 앞서서 나는 분사가 뭔지 모르겠다, 아직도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찍어둔 분사 강의를 듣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분사구문. 분사구문은 부사절, 즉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를 부사구로 줄여서 쓴 구문이다. 당연히 문장인 절에서 구로 바뀌기 때문에 문장 자체가 줄어들겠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자, as he studies English hard, he passes the test. 그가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그는 테스트에서 통과했다라는 표현인데, 자, 순서를 보니까 접속사를 생략하죠? 그래서 이 문장의 접속사 누구? 그렇죠. As를 생략하고, 자, 이 번 부사절 주어를 생략한다. 단 주절과 주어가 같을 경우에만. 자, as절에 있는 he와 주절에 있는 he가 같은 사람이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부사절의 he를 생략합니다. 세 번째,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 ing 형태로 바꾼대요. 자, 이 문장의 동사를 보니까 studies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 형태는 아니었겠죠? 삼 인칭 단수 형태였으니 이것 또한 원래 형태인 study로 바꾸고 ing를 붙여서 이 문장은 studying English hard, he passes the test 라는 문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해석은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그는 시험을 통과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studying English hard, he passes the test라는 문장만 딱 보고 우리 친구들이 이 문장을 어떻게 접속사도 없는데 해석을 올바르게 해야 하냐라고 묻는다면 이 앞문장과 뒷문장, 이 앞에 부사구와 뒤에 주절의 문장을 해석을 해서 의미를 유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접속사에 따라 시간, 이유, 조건, 동시동작 등의 의미를 나타내고 시간이었을 땐 당연히 접속사 when, 그리고 이유일 땐 접속사 because, 조건일 땐 if, 동시동작일 땐 while 이라는 접속사가 생략되었구나 라고 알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접속사가 너무 많아서 애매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의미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접속사를 남겨두기도 하고요. 분사구문의 부정은 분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left alone, I began to sing. 내가 혼자 남겨졌기 때문에 난 노래를 하기 시작했어 라는 문장인데, 자, 첫 번째 누구 없앤다고요? 그렇죠. 접속사를 없앱니다. 그 다음 앞에 주어와 뒤에 주어가 같은 사람일 때 부사절의 주어를 지우시고요. 자, 남은 동사를 원형으로 바꾼다 했죠? was 같은 경우에는 비동사기 때문에 be 플러스 ing라고 해서 이 문장은 being left alone, I began to sing 이라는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being에 왜 괄호를 쳐놨을까요? 맞습니다. 이 being이라는 단어는 항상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분사구문 with 분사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패턴은 with plus 명사나 대명사 오고요. 그 뒤에 분사가 옴으로써 명사가 분사한 채로 혹은 명사를 분사하면서 라고 해석을 합니다. 명사와 분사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ing, 수동일 때는 과거분사인 pp 형태를 씁니다. 자, 밑에 예문을 보겠습니다. With 명사 현재 분사의 패턴이고 I jog every day. 나는 매일 조깅을 해. 근데 뭐가 뭐 하면서? 나의 강아지가 나를 따라오면서, 따라오는 채로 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명사와 뒤에 있는 분사의 관계를 보셔야 되는데 나의 강아지가 쫓겨지는 게 아니라 쫓아오는 거기 때문에 능동의 관계죠. 그래서 followed가 아니라 following이 온다는 거. 두 번째, she was sitting with her legs crossed. 자, 그녀는 앉아있던 중이었어. 자, 뭐가 뭐 한 채로? 그녀의 다리가 crossed. 그녀의 다리가 꼬여진 채로 앉아있던 중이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요 다섯 문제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엠마는 손을 흔들면서 작별 인사를 했다라고 하는데 엠마라는 주어가 같기 때문에 생략이 되었겠죠? 그래서 엠마가 여기에도 주어로 쓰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엠마가 손을 흔듭니까? 엠마가 손이 흔들어집니까? 엠마가 손을 흔들겠지? 그래서 waving 이게 정답이 되겠고, 나는 모자가 눈으로 덮인 채 안으로 들어왔다 라는 문장인데 I came in with my hat. 자, 명사가 누굽니까? My hat죠. 내 모자의 입장에서 covering, covered 둘 중에 자, 눈을 덮어버릴까요? 모자가? 아니면 모자가 눈에 덮일까요? 모자는 덮이는 수동의 관계죠. 그래서 cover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벤은 외투를 입으면서 집을 나섰다. 자, putting, put. 왜 원형이 왔냐 라고 하겠지만 이거는 put의 피피형, 즉 과거분사로 온 거겠지? 그래서 벤은 입혀지는 게 아니라 입는 주체이기 때문에 능동의 putting. 이게 정답이 되겠고, 자, 사 번 나는 공원에서 걷다가 전화기를 잃어버렸어 라고 하는 표현, 누가 걷습니까? I가 걷겠죠? 그래서 I, 내가 걸어가는 주체이기 때문에 walking이 정답입니다. 자, 마지막 오 번 그녀는 그 경기에 열광해서 소리를 질렀다 라는 표현인데, 자, 이 she shouted에서 she가 주어고 부사절에 she가 주어였었겠죠? 자, 그럼 그녀가 열광시킵니까? 열광되었습니까? 그렇죠. 게임에 열광된 거죠. 그래서 과거분사인 누구? Excited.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분사구문 열심히 스투처 공부하시고 잘 개념 정리하신 후에 문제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